충격! 성범죄 정치인 구속영장 신청. 근데 또 민주당이라고요?
어제 이 뉴스 보면서 황당함을 금치 못했는데 이 성범죄를 할 동안 밖에서 망을 본 사람이 두 명이 있었다면서요.
음. 그러고 이게 어.
지금 그리고 이 여성분이 평상시에 술이 그렇게 잘 안 취하는데 술 한 잔 먹었더니 기억이 안 난다라고 하는 거예요.
예, 예.
뭔가 약을 탔을 가능성도 있는 건 거죠.
그렇죠. 예. 확인해야죠.
그럼 이게 약물 검사도 지금 해야 되는 거예요.
예, 예.
강간을 하려고 하는데 이 잡놈들이 나가서, 죄송합니다.
네.
나가서 망까지 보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.
그러니까, 예, 예.
네. 그럼 지금 이런 것들은 정말 수사를 해야 되고 케이비에스, 엠비씨 같은 공영방송에서 미친 듯이 떠들어줘야 되는 거예요.
네.
민주당이 정말 나쁜 짓을 하는 거는요. 성범죄 일으키면 빠르게 탈당시켜버려요.
어허.
그 다음에 우리 당 아닌 것처럼 해요.
예. 이런 파렴치한 범죄들에 대해서 민주당은 꼬리 자르기만 할 뿐 단 한 번도 그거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사과도 하지 않고 있는 것 아닙니까?
의식이 없으니까 그래요.
와.
말로만 민주, 말로만 인권, 민, 말로만 양성평등.
예. 어.
그러니까 정말로 말하고 행동이 일치하지 않아요, 얘네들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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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